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가 방향 안내해드릴 영철입니다. 자, 우리 원익홀딩스 주주님들 지금 투자 경고니 아니니 이런 말들이 많아서 우리 주주님들이 아 이거 어찌 해야 되나 생각이 많으실 텐데, 어차피 투자 경고든 아니던 올라갈 종목은 올라갑니다. 근데 어떻게 올라가느냐가 문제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 원익홀딩스 주가 방향을 정확히 아는 사람의 영상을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원익홀딩스 영상 찍을 때 조회수가 4,000에 나오고 좋아요도 300개나 눌러주시는 거 보이시죠? 제가 얘네 세력을 굉장히 잘 알고 있거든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오늘 제 영상 보시면서 지난 영상 및 매매 복귀를 하셔야 돼요. 오늘 왜 상승이 나왔고 오늘 왜 9,500원을 완벽히 못 돌파하고 10,000원을 못 갔는지 이런 거를 우리 주주님들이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상승과 하락의 시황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 자, 그리고 우리 주님들 지금 수급 분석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죠? 결국엔 세력이 매수하면 주가가 올라가고 세력이 매도하면 주가는 내려가기 때문에 얘네가 지금 얼마나 매도가 나오는지 반드시 체크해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 원익홀딩스가 투자 경고가 시작된다면 내일부터 이러한 움직임이 나와줘야 우리 원익홀딩스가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근거를 우리 주님들 저랑 같이 찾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도 가장 중요한 타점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조정이 나온다면 그 가격대를 지켜줘야 된다는 거 이해되시죠? 그렇다 우리 주님들 시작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들어보신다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이제 첫 번째로 지난 영상 매매 복귀를 시작할 텐데, 제가 영상 마지막에 항상 가장 중요한 타점을 공개해요. 요런 걸 우리 주주님들 맞춰야 이 원익홀딩스를 끌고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우리 주주님들 자막을 통해서 제가 뭐라고 하는지 한번 집중 한번 해보세요. 가장 중요한 타점이 뭐냐? 넥스트레이드 보시면 8,600원과 8,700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내일 조정이 나온다면은 8,600원과 8,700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이어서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장 초반에 한번 조정이 나와서 다시 한번 회복해주면서 다시 한번 지지가 되면서 이렇게 장 초반에 조정이 나와서 지지가 되고 상승이 나와줘야 된다고. 자, 그렇다면은 우리 원익홀딩스가 8시에 장 시작해서 2%까지 올라간 거 보이시죠? 근데 이런 거 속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얘네 보세요. 딱 올라가는 척 하면서 내려왔는데 어디서 지지합니까? 바로 8,700원 보이시죠? 이렇게 8,760원에서 지지가 되더니 요렇게 상승이 나온 거예요. 무려 5%나. 제가 정확한 가격대를 왜 안 적냐면은 여기 호가창 보이시죠? 제가 조회수가 4,000에 나오는데 우리 구독자님들이 제가 정확한 타점을 딱 적으면은 여기서 우르르 매수가 돼요. 그럼 주가가 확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대충 8,600원대에서 8,700원대가 무조건 지지가 돼야 된다, 이런 식으로밖에 말씀을 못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페이크에 당하지 말라고 제가 그 가격대를 말씀드린 거예요. 얘네는 항상 눌렸다가 올라가고 눌렸다가 올라가고 눌렸다 올라가고 눌렸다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포인트만 아셔도 우리 주주님들이 최저가에 매수해서 우리 원익홀딩스를 끌고 갈 수 있다는 이런 포인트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이렇게 높은 곳에서 높은 곳에서 높은 곳에서 매수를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상승과 하락 시황 안내를 도와드릴 텐데 집중하세요. 자, 그러면 오늘 얘네가 문제가 있어요. 문제. 어떤 문제냐면은, 자, 기존에 얘네가 항상 눌렸다 올라왔죠. 조정, 상승, 조정. 눌렸다 올라왔는데 앞전에 고점을 뚫어줬죠. 또 눌렸다가 상승을 해줬는데 앞전에 고점을 뚫어줬죠. 근데 오늘은 눌렸다 상승했는데 앞전에 고점을 못 뚫어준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지금 얘네가 처음으로 못 뚫어준 거예요. 이때도 보시면 다 고점을 뚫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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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는데 지금 못 뚫었다는 거예요, 오늘. 자, 그러면 내일 아침에 만약에 눌렸다 상승했는데 아침에 고점을 못 뚫는다면은 추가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죠. 바로 투자 경고로. 자, 근데 우리 주주님들 건강한 조정이 필요해요. 건강한 조정. 이렇게 주식이 어떻게 쭉쭉쭉쭉 이렇게 올라가면 이거는 그만큼 하락도 엄청나게 세게 나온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때도 보세요. 이때 제가 앞전 영상에서 이렇게 맨날 처음에 올라가다가 결국에 조정을 줬지만은 시간이 흘러서 보면은 여기가 굉장히 저점으로 보이잖아요. 여기가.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조정이 나와도 어디서 분명히 지지가 되고 거기서 우리가 또 한번 추가 매수를 통한다면은 우리가 추후에 여기서부터 봤을 때 와, 여기가 굉장히 저점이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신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오늘 누가 이렇게 매수하고 매도를 해줬길래 약간 윗꼬리가 생겼는지 확인해 보셔야죠. 자, 근데 오늘 외국인들이 매수해준 거 보이시죠? 그럼 우리가 어떠한 힌트를 받을 수 있냐면은, 자, 예를 들어 내일부터 지켜줘야 할 뿐만 지켜준다면은 상승이 나옵니다. 그럼 투자 경고가 나와도 이 홀딩스라는 종목은 간혹 미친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무조건 올라가는 종목. 물론 100%는 아니지만 그런 종목도 있어가지고 투자 주의부터, 그 다음에 투자 경고, 마지막으로 투자 위험으로 바뀌면서 그 주가를 미치도록 올리는 그런 홀딩스 종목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9월 3일부터 우리 원익홀딩스를 아주 지속적으로 째려 보셔야 됩니다. 지속적으로. 자, 그리고 오늘 프로그램에서도 19억 매수된 거 보이시죠? 아, 이게 뭔가 수상한데 제가 조금 수상한 냄새 조금 맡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월봉으로 봐도 한번 피날레를 한번 찍고 이렇게 쭉 내려올 확률도 우리 주주님들 꼭 아셔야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 주주님들 아시다시피 주식은 매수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초등학생, 중학생, 대학생, 고등학생, 심지어 20대부터 뭐 100세까지. 하지만 매도는 생각보다 하기 힘들어요. 왜? 매도하고 주가 엄청나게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왔을 때 매도를 못하고 본전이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자, 그렇다면 우리 원익홀딩스를 굉장히 잘 아는 사람이 추후에 비싸게 매도할 확률이 굉장히 높지 않겠습니까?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상승 초입 때 바로 이때 2,000원대 매수했어요. 제 영상 오늘 처음 보신 분들 못 믿으시겠죠? 여기 24년 12월 30일 원익홀딩스 오후 1시 49분. 자, 날짜 보이실까요? 24년 12월 30일 2,000원대. 이제 조만간 500% 지금 수익을 달성하려고 해요. 500%. 그러면 지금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타점도 말씀드리는 제가 그 누구보다 비싸게 매도할 자신 있지 않겠습니까? 2월 달에도 3,000원대 매수 추천드리고 5월 달에도 7월 달에도 6,000원대 매수 추천드리고 절대 팔지 마시라, 절대 팔지 마시라 하면서 여기까지 끌고 온 거예요. 근데 우리 주님들 이 모든 걸 무료로 드리고 있다는 거 믿으시겠습니까? 우리 구독자가 19,644명이에요. 조만간 이제 2만 명 될 것 같아. 이제 왜 구독자가 많은지 이해되시죠? 이렇게 저점에 매수 추천드리고 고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다 매도할 거예요. 우리 원익홀딩스 주가 이렇게 빠지기 전에. 그럼 우리 주주님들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20%만 제가 팔자는 구간에서 한번 팔아보세요. 나머지 80%는 우리 구독자가 님이 팔아보시고 진짜 그때가 고점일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20% 한번 팔아보시고 제가 세력이 매수할 때 무료 추천도 드리는데 오늘도 시장이 굉장히 좋았어요. 여기 보시면 뭐 현대 무벡스 29% 올라가고 올릭스 다 아시죠? 제약주 29% 올라간 거. 자, 우리 올릭스가 와, 오늘 또 이렇게 상한가 보는 거 보시죠? 신고가예요. 근데 우리 주주님들 제가 올릭스도 아주 저점에 매수 추천드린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때 드렸을까요? 이때 드렸을까요? 아니죠. 저는 여기 때, 여기 상승 초입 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수 추천드려서 이렇게 지금 끌고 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7월 22일 올릭스 45,000원에 매수 추천드린 거 11시 25분에. 자, 여기 눈 크게 뜨시고 7월 22일 45,000원 바로 여기 상승 초입 때 이때부터 오늘까지 91% 상승 나온 거 보이실까요? 제가 왜 이때 매수 추천이 들어갔냐면 뭐든지 근거가 있어야 돼요. 자, 예를 들어 여기 올릭스가 엄청난 상승을 주고 조정 주고 상승, 조정, 상승, 조정. 그럼 여기서 쌍바닥을 이루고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에 저점을 일단은 깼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이런 거는 조심을 하셔야 돼. 조심. 저점을 깼다는 건. 근데 저점을 깼는데 여기서 갑자기 빨간 양봉이 나오면서 저점을 지켜주고 21선을 올라타는 거를 제가 포착을 한 거예요. 제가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놓치지 않고 바로 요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수 추천드려서 요렇게 우리가 가져간 거예요. 근데 늦게 들어오셔서 못 보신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근데 8월 14일에도 57,000원에 매수 추천드렸어요. 바로 저번 달에도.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아주 비싼 곳에서 지금 팔려고 지금 우리 공부방에서 공부도 하고 시나리오도 지금 짜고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도 항상 문제가 항상 상승 때 사서 그래. 상승 때 사서, 상승 때 사서, 상승 때 사서. 우리는 이렇게 하지 말고 저처럼 한번 기회가 왔을 때, 한번 눌렸을 때 제가 이런 포인트 공부방에 다 말씀드릴 거니까요. 아직도 공부방 안 들어오신 분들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 문자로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우리 주님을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근데 문자 쓰기 귀찮으신 분들 계시죠? 제가 또 입장 링크를 만들어 놨죠. 우리 주주님들 그럼 요거 클릭만 하시면 핸드폰으로 바로 연결돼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이건 제 번호고 이거는 5번이고 우리 주주님들은 요것만 눌러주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원익홀딩스 아주 비싸게 매도하실 분들, 그리고 추매도 한번 생각해 보실 분들도 제가 다 도와드릴 테니까요. 정보 필요하신 분들 꼭 들어오시고 분산 투자 필요하신 분들 꼭 들어오세요. 이어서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부터 이러한 움직임이 나와야 우리 원익홀딩스가 어떻게 될지 궁금하시죠? 자, 일단은 우리 원익홀딩스가 투자 경고에 일단은 안 들어가면 일단은 좋은 거니까요. 반드시 내일부터는 그냥 일단 조정이 나오는 게 오히려 좋은 거겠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 세력들의 고점도 안 넘은 거고 안 넘은 확률이 높았고, 자, 그렇다면은 내일 조정이 나올 시 8,800원대가 한번 지켜주는지 우리 주인들 첫 번째로 확인해 보시고요. 지금 가장 중요한 타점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일단은 8,800원대, 8,800원대를 일단은 지켜주는 게 좋아요. 일단은 지금 상승을 만들어 놨고, 돈을 얘네가 덜 쓰려면은 그래도 최소한의 그 투자 경고 안 달하기 위해서라도 주가가 어느 정도 조정이 나오고 여기서 계속 횡보하다가 횡보하다가 오히려 더 조정을 주면 우리는 담으면 되고 다시 한번 회복해서 이러한 전략으로 우리가 가져가야 된다는 거죠. 근데 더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 8,500원에서 600원에 직지가 되는지 한번 우리 주님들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8,500원에서 600원대. 일단 장 초반에 조정부터 나왔을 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만약에 또 한번 상승을 했을 때도 조정이 나왔을 때 우리는 그럼 또 이때도 다시 한번 차트를 보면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왜냐면 내일 또 이렇게 눌렸다가 갑자기 상승해서 10,000원 찍고 또 쭉 뺄 수도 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리고 일단은 투자 경고가 지금 다가왔기 때문에 신규 매수자는 금지고요. 제가 또 타점 나올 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떻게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갔는지 궁금하신 분들 계시죠? 제가 차트 공부 시켜드릴 텐데 시작부터 끝까지 한번 우리 주주님들 한번 영상 보면서 공부하시면은 나중에 추후에 한 주만 한번 연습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우린 항상 매수할 때 어떤 테마인지, 수급은 얼마나 쏠리고 누가 매수해 주는지 근거가 있어야 우리는 매수를 해야 합니다. 근데 항상 18,000명 구독자님들에게 항상 공부방에서 어떻게 종목 매수 타점 잡아드리는지 공개할 건데 진짜 주주님들 어디서 보지 못한 걸 보여드릴게요. 집중하세요. 지금 차트 보시면 4월부터 6월까지 엄청난 상승을 불일켜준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인데요. 우리 공부방에서 상승 초입 때부터 매수 추천드려서 지금 이만큼 끌고 오고 있는데요. 그래 우리 주주님들 이때 왜 매수가 들어갔는지 우리는 근거가 있어야 돼요. 우리 앞전에 두산 에너빌리티 여기 2월 달에 세력들이 엄청난 거래량이 실리면서 지금 상승을 해줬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세력들이 이렇게 상승을 시키고 개미들이 엄청나게 타니까 주가를 바로 이렇게 밀어버립니다. 그러면 우리는 주가가 밀렸을 때 어디서 지지하고 또 우리 세력들이 V자 형태로 말아 올려주는지 우리는 반드시 확인을 해봐야 돼요. 근데 우리 세력들이 이렇게 저점은 높여주면서 앞전의 물량을 완벽히 이렇게 소화를 시켜서 주가가 그 다음부터 밀리지 않을 때 우리 주주님들 이때 우리는 매수 추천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이날이 바로 언제냐면은 두산 에너빌리티 5월 12일 보이실까요? 이때 우리 공부방에게 5월 22일 두산 에너빌리티 매수 추천 이때 딱 들어간 겁니다. 9시 16분에 이때부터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엄청난 상승이 이렇게 나온 겁니다. 주주님들 이거 보이시죠? 우리는 항상 이렇게 근거가 있어야 우리는 매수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막 우리 주주님들 뉴스가 막 나왔다고 무작정 들어가는 것보다는 우리는 항상 누가 매수해 주는지 또 어떤 테마가 있는지 차트상 완벽한 진입 타이밍 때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우리는 항상 주식은 싸게 사서 비싸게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 강력하게 밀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바로 더즌인데요. 앞전에 두산 에너빌리티 차트와 굉장히 똑같습니다. 자, 여기 차트 보시면 저점은 높아지면서 우리 세력들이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으로 이렇게 앞전에 물량을 완벽히 이렇게 소화해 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산 에너비처럼 한번 조정이 줬을 때 주가가 밀리지 않을 때 그날이 바로 7월 4일 보이실까요? 공부방에 딱 7월 4일 더즌 10시 35분에 매수 추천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날부터 이렇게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잖아요. 단기간에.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우리 어떤 종목을 매수하냐에 따라 이렇게 단기간에도 이렇게 엄청난 상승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뭐 주식 공부할 때 막 재료 공부해야 된다, 뭐 테마 공부해야 된다, 또 세력이 종목을 매수해 주는 거를 매수해야 된다, 또 타점이 막 중요하다고 이렇게 많이 공부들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공부방에서는 항상 노력을 합니다. 어떤 노력이나 이런 종목을 발굴하는 걸 공부방에서 이렇게 전략을 매일매일 짜고 있어요. 그리고 7월 4일에도 매수 추천드리고 7월 7일에도 매수 추천드리면서 지금은 대단한 분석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스스로 마음을 다 잡는 게 중요하다고. 그렇기 때문에 계속 멘탈적인 부분을 매일같이 말씀드리고 있다고. 공부방에서 이렇게 다 케어를 도와드리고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니까 와, 나도 이런 걸 종목을 찾아서 한번 해봐야겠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실제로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세력이 이렇게 매수를 해주는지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우리는 메인 주포를 알아야 이러한 상승을 우리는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우리 공부방에서는 항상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타점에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수 타점을 드리는 거예요. 이 종목까지 여러분들에게 말하면 굉장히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쿠콘 종목인데요. 쿠콘도 보시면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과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근데 우리 세력들이 저점은 이렇게 높아지면서 앞전에 고점을 완벽히 이렇게 소화해 준 거예요. 자, 이제 이해되시죠? 두산과 더즌이 똑같은 거. 그럼 여러분들 우리는 어디서 매수해야 될까요? 주가가 밀리고 다시 회복했을 때 바로 이날이 언제냐? 7월 11일 보이실까요? 공부방에 딱 잡아드리잖아요. 7월 11일 쿠콘 오후 12시 49분에. 그래서 이때부터 이러한 상승이 나온 겁니다. 단기간에. 여러분들 우리는 매수할 때 이러한 근거가 있어야 돼요. 근데 우리 주주님들 이걸 제가 보여드렸다 해서 모든 게 다 이렇게 가지는 않습니다. 절대적인 건 없고 100%도 전혀 없습니다. 제가 앞전에도 강조했듯이 테마가 있고 수급이 얼마나 쏠리고 어떤 세력들이 이렇게 매수해 주는지 우리는 파악을 해야 이러한 상승을 우리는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글 올려주시는데 여기 쿠콘 127% 보이시죠? 항상 제가 강조드리잖아요. 우리는 주식은 싸게 사고 비싸게 가져가야 된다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더즌도 30% 단기간에 수익 난 거 보이시죠? 두산 퓨얼셀도 보고 계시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에너빌리티. 제가 또 다른 패턴 매매 방법 보여드리자면 요즘 엄청나게 상승을 준 카카오 보이실까요? 우리 카카오도 상승 초입 때 매수 추천드렸다면 우리 주주님들 믿으실까요? 카카오 차트 보시면 저점은 이렇게 높아지면서 고점은 이렇게 낮아졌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삼각 수렴 패턴이 나와서 바로 여기 수렴 부근에서 우리는 체크를 해야 돼요. 누가 이렇게 매수를 해주는지. 그래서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주가가 이때 상승을 하고 조정을 했는데 주가가 밀리지 않고 또다시 이렇게 돌파했잖아요. 그럼 바로 이 돌파한 날짜가 언제냐면은 6월 9일 카카오 보고 계실까요? 제가 이때 우리 공부방에 이렇게 딱 6월 9일 카카오를 잡아드렸습니다. 오전 8시 42분에. 그래서 카카오가 엄청난 상승이 이렇게 나와준 겁니다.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재료의 크기와 누가 매수해주고 얼마나 수급이 쏠리는지, 그리고 차트상 갈 수밖에 없는 자리에서 이렇게 딱 확인 후 공부방에 매수 추천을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럼 카카오만 드렸냐? 바로 카카오페이도 6월 9일날 매수 추천 드렸는데 얘네가 지금 똑같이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카카오페이 차트 보시면 우리 카카오처럼 저점은 높아지고 고점은 낮아지면서 방금도 말씀드린 삼각 수렴 패턴이 나와주면서, 자, 우리 주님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게 뭐예요? 수렴 부근에서 매수세가 들어오는지 확인해야 된다고. 그럼 이때부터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이렇게 세력들이 주가를 올렸습니다. 근데 주가를 올리고 조정을 줬을 때 주가가 빠지지 않을 때 바로 이때 6월 9일 날 매수 추천이 들어간 거예요. 6월 9일 보이시죠? 카카오페이. 그래서 우리 카카오페이가 이때부터 이러한 상승이 나와준 겁니다. 엄청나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제 좀 이해되시죠? 매수 근거에 대한. 우리는 항상 주가가 막 싸다고 들어가면 되는 게 아니라 뭐든지 우리 근거가 있어야 합니다. 근거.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는 알테오젠 보세요. 알테오젠 이제 50만원 지금 달성하기 직전이에요. 근데 알테오젠도 이렇게 1월달, 3월달, 5월달 우리 공부방에서 이렇게 35만원대 매수 추천드려서 지금 이만큼 가져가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인증글 두비디부님이 이렇게 알테오젠 528% 수익 가져가시는 거 보이시죠? 또 요즘에 펩트론 엄청나게 올라가잖아요. 벌써 240%예요. 저희 공부방에서는 알테오젠 진짜 지금 메인으로 이렇게 가져가고 있어서 알테오젠도 이렇게 타점이 나올 때 매수 추천드려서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한호가도 싸게 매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철이랑 이렇게 공부방에서 공부도 하고 전략도 하고 또 타점이 나올 때 바로 공부방에 언급을 드리니까요. 영철이랑 7월부터 12월까지 후반전 같이 다니실 분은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문자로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5초 안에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앞전에도 계속 강조했던 해드렸듯이 세력이 매수할 때만 무료 추천주 드리고 있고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사칭주의 조심하시고 이 모든 걸 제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왜냐? 저는 올해 목표가 구독자 5만 명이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 꾸준한 수익을 도와드리려면 제가 그만큼 노력도 하고 공부도 엄청 해야 합니다.
이해되시나요? 종목도 굉장히 많이 찾아야 되고 시장의 흐름도 찾아야 되고 할 게 너무나 많습니다. 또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실시간 뉴스를 올려드리면서 시장의 흐름을 조금 알 수 있게끔 완벽히 네이버보다 빨리 올려드리니까 꼭 들어오셔가지고 이러한 정보도 받아가시고, 또 남들이 모르는 이런 공식까지 제가 찾아서 바로 올려드리니까요. 영철이랑 공부방 함께 하실 분들은 공부방 꼭 들어오셔가지고 후반전 같이 달려보자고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